심은 대로 거두는 삶이라는 제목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의 축구 시합이 있으면 우리나라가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도를 하고 나면 한편으로는 마음이 시원하다가도 한편으로는 기도가 마치자마자 야, 우리 하나님 참 곤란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틀림없이 일본, 어, 뭐 다른 나라, 뭐지, 일본이란 말이 갑자기 튀어나왔는데 일본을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laughs> 어제 뭐 칠레하고 우리 경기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우리나라하고 상대하는 그 나라들도 사실 하나님 앞에 자기 나라가 이기게 해달라라고 어, 뭐 저같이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 기도를 내가 들어줘야 되냐라고 하나님이 고민하실 것 같아서 음, 저는 사실 이제 조금 뭔가 예, 우리나라 이기면 너무 좋은데 야, 하나님 진짜 곤란하시겠다. 그래서 뭐 기도가 바뀌기도 했죠. 하나님, 뭐 여태까지 서로 다 잘 준비했을 건데 실력이 조금이라도 나은 팀이 이기게 해주세요. 매국노 <laughs> 애국자가 아닌 발언일지도 모르겠지만 어, 저는 이게 이런 기도를 하게 된 건 뭐 아주 사소한 건데 하나님의 어떤 공평하심, 그런 공정하심에 관한 부분을 생각하게 되면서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공평하시다, 하나님이 공정하시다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자체가 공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보다 각 사람의 수고를 아시고 그 노력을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내 상사는 몰라줄지라도, 뭐 심지어 내 가족은 몰라줄지라도, 내 와이프가 내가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하는지, 내가 어떻게 이런 돈을 벌어오는지 모를지라도, 내 남편이 내가 집에서 얼마나 쓸고 닦고 광을 내고 집안일에 이렇게 수고하는지 몰라줄지라도, 하나님은 적어도 우리 각 사람의 이 수고와 노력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좋아해요. 뭐 요새 흔히 유행하는 말 중에 뭐 금수저, 흙수저, 그것을 물고 태어났다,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뭐 이런 열, 이런 표현들을 쓰더라고요. 사람들은 그런 말들을 만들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회를 대변하는 게 언어 아닙니까? 이런 금수저, 은, 뭐 은수저, 흙수저라는 말이 생길 수 있는 건 그런 사회적 분위기와 풍토가 우리 안에 겨, 형성됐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의 단어, 그러니까 언어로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런 말을 만들고 이야기하면서 이 사회에 대한 뭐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분은 그냥 뭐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하지 못한 사람은, 그죠? 그런 상황을 굉장히 비판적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게 분노할까요? 출발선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분노하는 거죠. 아무런 노력과 대가 없이 얻은 결과물들이 마치 자기 것이냐. 물론 그 전 세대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그대로 물고 태어난 그 사람들이 대상이 되는 거죠.
어, 뭐 저는 이런 공평하다, 공정하다는 말을 생각할 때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비판적 어떤 의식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사회가 어떻든지 간에 아까 우리 집사님도 기도하실 때 그런 얘기를 좀 하신 것 같은데, 저는 어쨌든 이 사회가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이 공평하시다라는 말을 참 좋아하죠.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 그 중심이 뭐냐면 뭐 정말 뭐 그걸 구약은 레이바브라 그래서 마음이라고 표현했지만, 그러니까 그 마음이 됐든 이 마음의 중심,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겁니다. 진짜 뭐 우리 몸의 가장 중심을 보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보시는 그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 중심을 보신다는 말을 저는 참 좋아하죠. 하나님이 공평하신 성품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볼 때 외모로 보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제가 또 좋아하는 말씀 중에 시편 백이십팔 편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백이십팔 편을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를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는 보통 복이라고 얘기하면 수고하지 않고 어떤 대박이 터지는 걸 의미하죠. 내가 그냥 기도했더니 그냥 되더라 라는 것을 보통 복으로 착각하는데, 저는 성경을 읽다 보니까 시편 백이십팔 편은 어떤 면에서 조금 다른 얘기를 하더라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네 손이 복된데, 네가 복되고 형통한데 그게 뭐냐면 네가 수고했기 때문에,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기 때문에 너는 그것이 내 앞에서 복되다라는 표현이 있더라라는 사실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무릎을 탁 쳤어요. 아, 우리가 어쩌면 왜곡된 하나님의 복에 관한 생각들을 하고 있구나. 우리의 수고함이 없는 것, 내 부모가 단지 잘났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이 복이 아닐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내 부모의 수고, 내 할아버지의 수고가 지금 이 땅 가운데 나로 하여금 이렇게 살게 한다. 그러니까 내 손이 수고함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복을 받았다라는 것이 어쩌면 저는 오늘 이, 시, 이 시대, 이 세대가 가져야 할 마땅한 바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단순히 금수저, 흙수저 그렇게 물고 태어났으니까 비판받아야 된다라는 것도 아니고, 또 그렇게 그러, 그런 부모로 그리고 할아버지부터 물려받았던 부를 받음이 감사한지를 모르는 그 사람들 자체도 사실은 이 말씀 앞에서는 무릎을 꿇어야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린 기억해야 돼요. 수고하지 않았는데 무조건 주시는 것은 결코 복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더 악하게 만들고 게으르게 만들고 결국은 내 할아버지, 내 아버지가 쌓아놨던 모든 부를 다 잃게 만드는 그런 사악한 결과들을 낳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서울대학교 갈 실력이 없는데 열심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답을 보여줘서 서울대 당당하게 합격했다. 저는 이런 간증을, 저는 쓸데없는 간증이라 그러는데 이런 간증을 정말 어렸을 때 많이 듣고 자랐어요. 그래서 저도 정말 그렇게 기도하고 막 하면 정말 하나님이 막 옆에 와서 성령이 막 속삭여주고 할 줄 알았어요. 정말 기도 많이 했거든요. 한 번도 알려주신 적이 없어요. Y 무슨 그 감리교 권사님인데 서울대 의대 가셔서 막 엄청 간증 많이 다니고 했던 분이 저희 시대 때 했는데 그분이 그 얘기 하셨거든요. 자기는 하나님 옆에서 교과서를 딱 보여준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막 시험 감독관이 왜 이렇게 이렇게 하냐고 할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책이 막 책장이 넘어갔대요. 그래서 저는 몰랐죠. 그분이 그만큼 열심히 공부한지를. 기도만 하면 된다. 여러분, 서울대 갈 실력이 없어요. 내가 준비하지 않았어요. 내가 그냥 기도만 했어. 근데 그걸 보여줬다? 그건 거짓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Y 권사님, 여자분 아닙니다. 감리교는 권사가 남자예요. 이제 실명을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아무튼 그때 그분은 되게 제가 뭐 잘못 이해한 거지만 되게 참 실망했었거든요. 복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앞에 섬겼던 교회 청년들 중에 뭐 농어촌 특별전형, 그러니까 아버님이 목회자셔서 이렇게 서울대 연고대 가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지체들이 청년 중에. 그런데 가서 적응을 못해요. 왜? 일단 그런 전형으로 들어온, 그러니까 서울대 진짜 연고대 들어오는 그런 정말 치열하게 그 관문을 뚫고 들어온 친구들은 쉽게 들어왔다는 것 때문에 일단 들어가서 외면당한, 자기가 열심히 했어도 그거 딱지가 붙어서 뭐 그것도 잘못된 건데 어쨌든 그 친구들이 학교 가서 적응 못하는 거죠. 그리고 막상 해보니까 못 따라가. 자기가 시골에서 일 등이지만 막상 정말 막 강남 이렇게 준비해온 친구들하고 만났더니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계속 뭘 말씀드린 거예요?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 땀 흘려서 수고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결코 헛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또 기도하는 제목에 있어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엎드리는 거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맥락에서 우리의 기도가 뭐 쌓이고 해서 이런 응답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응답이 있든 없든 하나님 앞에 끝까지 매달려서 정말 눈물로 땀을 흘리며 간구하며 엎드리는 것이 결코 여러분 헛된 게 아니라는 말씀을 지금 드리는 거죠. 실력이 없는데 됐다. 이거는 어쩌면 복이 되기보단 저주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계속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최선의 노력을 다했고 내 그 최선의 노력을 주님이 지켜주셔서 쉽게 말해 하나님 보실 때 내가 복을 받을 만한 분명한 마땅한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받는 복이 진짜 복이라는 거죠.
성경이 말할 때 이것에서 유일하게 예외적 상황이 될 수 있는 건 우리의 영혼과 육신이 구원받는 것 외에는요. 여러분 공짜 없습니다. 성경도. 우리가 수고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이 구원받는 신앙 외의 것도 내가 노력, 마치 노력 안 했는데 그냥 단순히 기도했는데 되는 것을 보고 그걸 하나의 어떤 표준적 모델로 설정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고 기도하더라는 것입니다. 바라고 그게 마치 요행이, 요행의 어떤 수처럼 하나님을 그렇게 신앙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팔 절을 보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 그런 표현을 하죠. 그런데 뭐의 반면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심고 많은 것을 추수하는 복을 받으려면 여러분 그 목적이 육체, 즉 내 자신뿐이라면 여러분 그 복은 결국 썩어져 없어질 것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심고 많은 것을 추수하려는 것이 만약에 목적이라면 성령, 즉 하나님이면 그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거니까 그 복이 영원할 것이다. 그 복은 영원한 생명력을 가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복은 영원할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풍성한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지점에서 발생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도 성실하게 사니까 뭐예요? 이 땅에서 예수를 믿지 않아도 잘 되는 그런 사람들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도 아까 말씀 기도하실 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나름대로의 정의롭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서 뭐예요, 여러분? 그렇게 정의롭게 살려고 노력하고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알죠. 그 사람들이 결국 이 세상에서는 성공할지 몰라도 그 마지막 그 생명이 다할 그때는 최종적으로 하나님 보실 때는 성공이 아닌 삶을 살아가는, 즉 구원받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때문에 우리는 안타까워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어쨌든 너무나 좋은 사람인데 당신 정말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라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그 성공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것이지 우리 신앙인들이 가지는 성공해야 될 목적과는 다른 것이죠. 완전. 대부분 자기 자신, 자기 육체, 자기 가족밖에 모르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주어지는 돈, 그러니까 부밖에 모르는 거죠.
그건 뭐예요? 오늘 성경이 말한 대로 육체를 위해 썩어질 것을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소명이 그냥 돈이죠. 단순히 이 땅 가운데 잘 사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내가 노년에 누구한테 손 빌리러 다니지 않고 노숙자가 되지 않고 길거리에 내몰리지 않는 것, 이게 그 사람들의 소명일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일 것이고. 뭐 이거와 다르게 어쩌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많은 돈이 필요하지 않다, 그런 많은 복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해서 어쩌면 그 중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저는 아직 복잡한 이야기를 통해서 복잡한 아, 그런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결국 뭐냐? 성령을 위해 심는 것, 그것의 복됨을 저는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돈이 많은 것 너무 좋죠. 중간의 삶을 살아가는 너무 좋죠. 그러나 무엇보다 좋은 것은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기록되는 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뭐예요? 그것으로부터 파생된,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말미암는 여러분의 수고와 여러분의 헌신과 여러분의 손이 수고함으로 얻게 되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시는, 참된 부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에 속한 사람들 중에는요, 결국은 성령에 속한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이 땅 가운데 부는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그런 부의 개념과 잘 살게 되는 개념과는 완전히 달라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에는 점점 약해지고 그것은 썩어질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정하고 자신의 부를 자신이 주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그 놀라우신 은혜들을 함께 나누기를 기뻐하는 그러한 사람들로 우리는 세워져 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 말을 듣고 또 저 젊은 목사가 강단에 서서 결국은 돈이 나쁘다는 거냐, 나는 좀 돈이 있는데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냐, 부자가 당나귀, 어? 나귀 어? 바늘 구멍 응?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 그걸 얘기하는, 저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심고 노력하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가치가 어디에 있고 그 가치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그런 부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출발점이 어딘가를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드리며, 육체로 심어져 썩어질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많은 이 놀라운 은혜들이 결국 성령으로 말미암아 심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으로 가기를 저는 간절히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여러분 로마서 팔 장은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 제가 참 이 말씀을 참 좋아하는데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그런 게 있죠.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 것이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그렇게. 그러니까 이 세상의 피조물, 그러니까 예수를 알지 못하는 모든 이 자연 계시 안에 있는 자연 만물이 가장 바라고 고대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 바로 오늘 본문의 표현에 의하면 육체로 의해서 썩어질 것을 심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령을 위하여 심고 그것을 따르며 나아가는 그 사람들이 복되다라고 오늘 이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원한다. 복음에 충만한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원한다. 바로 이 말씀 때문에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이것 때문에 뭐예요, 여러분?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인 우리가 이 연희교회라는, 그리고 이 연희교회라는 이 교회를 중심으로 이 연희동 땅에 서 있기 때문에 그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추는 것, 그걸 뭘 누가 원한다고요? 바로 이 지역에 살고 있는 많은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뭐예요? 피조물이 고대하고 있다는 사실. 바울은 바로 오늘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을 통해 갈라디아서 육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뭐예요, 여러분? 성령에 속한 사람들 중에는 육체로 썩어질 것을 심는 사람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는 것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 목적이 성령이, 성령으로 심는 것이면 더 많이 심을수록 좋고 더 많이 거둘수록 좋은 은혜를 받게 된다. 그것이 여러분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심은 대로 거두는 삶의 이 말씀 제목의 바로 최고의 요약입니다. 요약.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바라봄이 바뀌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요? 우리가 그러하기를 누가 기다린다고요? 예수를 믿지 않는 많은 사람이 그걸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뭔가 다르겠지 뭐예요? 바로 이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심고 그리고 많은 것을 거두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바로 이 땅에 예수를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을 그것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고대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너희는 성령의 전이 될 것이고 성령의 전된 사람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가 어쩌면 나보다 더 큰 이 예수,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 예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라는 그 놀라운 교회의 권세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내 개인의 이익과 목적을 위해 그 불의의 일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사역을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그러한 능력과 은혜를 주셨다라는 사실.
독을 마실지라도 죽지 않고 우리가 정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놀랍도록 치료하시고 회복해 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에게 감당케 하시는 것. 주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이 강단을 통해 놀랍도록 퍼져나가는 것. 그것은 바로 바로 이렇게 성령으로 거두며 성령으로 많은 것을 열매 맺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해가게 해 나가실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안에 왜 아, 내가 정말 생명 다해서 주님 나라 빨리 가고 싶어. 여러분, 그건요, 어떤 이 세상의 허무, 그러니까 이 세상이 더 이상 살 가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하는 건 반쪽짜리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런 건 주님의 부활과 재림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조금 더 적극적인 의미죠. 내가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히려 이런 성격이 더 강한 거죠. 내가 정말 밤이 맞도록 수고함이 뭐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더 큰, 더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가 그 주님 앞에 더 치열하게 매어 달릴 수 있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이 주신 그 은혜를 사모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임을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린 기억해야 돼요. 주님의 이 몸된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 되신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는 아주 영광스러운 거예요. 교회가 지금 상황이 너무 어렵다? 한국 지금 전체 교회가 다 그렇죠. 뭐 지금 우리 교단 총회가 있지 않습니까? 어제 보니까 뭐 이만 오천 명, 오백 명이 줄었네. 뭐, 뭐 그런 정말 뭐 이제 통계들이 나오면서 우리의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런데 뭐예요? 주님이 하늘에서 그거 보고 계시면 무슨 생각하시겠어요? 야, 너희 십만 명 나올 때 더 잘했어. 야, 한국 초대 기독교 야, 이천만 명인데 십만 명 나올 때 더 잘했다니까? 그때 뭐 먹고 살기 좋았냐? 차가 있었냐? 그때 너희 더 잘했는데? 근데 우린 뭐예요? 우리 교단이 뭐 삼백만 명 가까이 됐는데 이백육십만 명으로 줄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통탄하고 있어. 어, 교회가 당장 망할 것 같고 진짜 문을 닫을 것 같고 우리는 그렇게 쪼그라든다라는 사실이죠. 근데 주님이 정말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원하실까요? 그럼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갈라디아서 육 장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성령으로 우리가 심고 많은 것을 거두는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촉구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불의한 이익을, 이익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심게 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생명 가지고 호흡하고 이 땅 가운데 서 있는 존재의 목적 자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육체를 위해 심으면 얼마든지 우리는 우리의 성공을 위해서만 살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 땅에서 여러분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오늘날과 같은 현대사회 더 그렇잖아요. 그럼 오늘 바울은 전혀 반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오히려 우리는 주님 앞에서 불편과 그런 고생을 감내하면서 오늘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의 말씀처럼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 그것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는 사실. 나 자신의 유익과 그 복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위하여 심으려고 노력하는 삶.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썩어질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생을 향해 나아가는, 더 많은 것을 품고 더 많은 것을 열매 맺는 삶을 향해 나아가는 그러한 방향을 위해 여러분의 몸부림이 있는 그런 것이라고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도 조금 더 의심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걸 정말 원하시는구나. 그걸 정말 기뻐하시는구나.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작든 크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분명한 유익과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복이 오로지 여러분의 어떤 육체만을 위해서 혹시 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귀한 성공과 주 안에서 이 축복의 축복이 어쩌면 썩어질 것을 향해 나아가는 생명력을 잃어버린 채 여러분의 욕심에 가득 잡혀서 썩어져가는 곳으로 혹시나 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육체를 위해 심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성령의 그 열매를 위해 그 풍성하신 은혜를 위해서 심는 그런 사람들이십니까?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결국 육체로부터 썩어서 냄새나는 것을 거두게 될 거다. 그러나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정말 이 세상은 결코 경험할 수 없는 가장 향기로운 은혜의 그 재물들, 영생이라고 표현하죠. 그 영생을 거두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있었던 그러한 마음들을 내려놓고 성령께 속한 자가 되어 나 자신의 목적과 방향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살아가기로 결단하시면서 그 삶을 위해 다시 한번 내일부터 그래 허리띠를 졸라매고 여러분이 그 길을 향해 믿음으로 뛰어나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